안녕하세요. 김새해입니다. 오늘 사연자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. 남편이 성욕이 없어요. 맨날 그것 때문에 싸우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의욕도 없어지고 남편이 미워요. 결혼생활 팁 좀 주세요. 라고. 네, 남편이 성욕이 없다. 공감하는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. 근데 관계를 해야지 부부다. 무조건 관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딱 이게 기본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굉장히 고통스러워지거든요. 그럼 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. 명절이라서 내가 시댁에 가서 전도 부치고 애도 보고 설거지도 하고 뭣도 하고 엄청 바빠. 근데 너무 피곤하고 또 차 타고 오느냐고 힘들었고 근데 남편이 하자고 해요. 그럼 여러분 기분이 어떠세요? 아, 진짜 좀 제발 상황 좀 봐 라는 말이 나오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밀어내고 싫어한단 말이에요. 왜냐면 사람이 먹고 자고 쉬고 그다음 화장실 가고 이게 다 잘 돼야지 되는데 어, 그러고 난 다음에 성욕이라고 생각을 해요, 저는. 제 경험에선 그랬어요. 저희 부부 같은 경우는 먹지도 못하고 자지도 못하고 쉬지도 못하고 뭐 화장실도 되게 불편한 그런 속이 되게 불편한 상황에서 성에 대한 그런 니즈가 생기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한번 보세요. 왜 이 사람은 나한테 성관계를 제공하지 않지? 라고 너는 이걸 나한테 해야만 해 라고 의무감을 주시기보다 너는 이걸 해야 돼. 지금 싸운다. 이 말은 이제 해야 돼 라고 주장하는데 아 지금은 안 되라니까 왜 안 해? 하고 부딪힌 거거든요. 근데 남편이 뭘 먹고 다니는지 아내도 마찬가지예요. 남편 입장에서 아내가 거부를 하면 아내가 지금 요즘에 뭐 먹지? 몇 시간이나 자지? 충분히 잘 자나? 혹시 피곤하거나 아픈 건 아닌가? 화장실 가는 건 어떤가? 이거를 먹고 자고 쉬고 화장실 가고 마음은 어떤지까지 이렇게 다 두루두루 살펴보세요. 음, 그리고 이게 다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음, 좋은 음식도 먹고 음악도 좀 이렇게 좋은 거, 아내가 좋아하는 거, 남편이 좋아하는 뭔가가 있잖아요. 저희 남편은 게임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럼 게임을 한 하루 종일 할 수 있도록 제가 애들 데리고 나갔다 오거나 아니면 애들 다 데리고 저는 혼자 시댁 간 적도 있었어요. 남편 푹 쉬라고. 근데 그렇게 어, 남편이 평소 못했던 것들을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생기잖아요. 남편이나 아내나. 그리고 이제 다 편안하면 음, 욕구가 생겨요.
근데 이 다섯 가지 중에 먹고 자고 화장실 가고 쉬고 뭐 이런 것들 중에서 뭐가 잘 안 되는 게 있는가 생각을 해보시고 그거를 좀 더 먼저 좀 잘 살펴봐 주시면 좋겠어요. 네. 그다음에 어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변을 들었어요. 남편을 먼저 살펴보시라고. 누구나 너무 힘든 상황일 때는 성에 대한 관심이 떨어질 수 있다. 부부의 의무인데 왜 하지 않냐라는 마음만 있으면 결국은 싸움만 난다. 나는 당연히 어, 너가 제공하는 성관계를 내가 받아야 돼 라는 그 마음을 아예 내려놓고, 그래 지금 못할 수도 있지? 근데 나중에 뭐 젊으니까 하겠지 라는 식으로 어, 그거를 한번 살펴보시면 좋아요. 그냥 안 할 수도 있어, 못할 수도 있어 라고. 그거를 안 하면 안 되지 라고 하면 결국은 또 싸움이 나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아예 못한다고 해도 이 사람하고 결혼관계를 유지할까? 아닐까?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네. 아, 이게 어렵다. 어려워. 남녀관계는 어려워. 근데 남자나 여자나 음, 비슷한 것 같아요. 내가 정말 어, 나여도 되나, 존중받아도 되나, 사랑받아도 되나, 내가 이걸 제공하기 때문에 이 사람과 이 관계가 유지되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면 여자든 남자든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내가 어, 정말 어, 이 사람한테 존중하고 사랑하고 이 사람의 생각과 기호를 존중하고 어, 편안하게 해주는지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리고 저는 그런 적은 있었었어요. 아, 이거는 그런데 좀? <laughs> 아니, 좀 그런데? <laughs> 제가 어, 남편이 너무 일이 지쳐서 너무 피곤해서 자는 시간이 되게 매일 출장을 다녀야 되는 상황이라서 잠자는 시간이 되게 적을 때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오면 잠만 자고, 그 다음에 주중엔, 주말에는 몰아서 게임하고 영화 보고 밤새서 보니까 또 잠만 자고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세봤어. 한 육 개월 동안. 이 몇 회를 했는지를 세서 어, 당신과 내가 이제 성관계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시간이 몇 살부터 몇 살까지일 것 같다. 우리가 애들이 이만큼 크면 또 하는 게 약간 그럴 것 같고, 그래서 몇 살부터 몇 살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럼 이 총 횟수를 지금과 같은 패턴으로 한다고 한다면 우리는 평생 할 수 있는 성관계가 딱 이만큼이다. 그 이후로는 하고 싶어도 아마 신체적인 어떤 그런, 어, 어려움 때문에 못할 것 같다. 그렇게 그냥 제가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나는 적어도 한 달에 몇 회는 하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당신 생각은 어떠냐라고 그냥 <laughs> 어느 날 그렇게 얘기를 하고, 그래 뭐 안 할 수도 있지 뭐 못할 수도 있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뭐 이렇게 그 남자의 활력을 돋는 음식들 이런 거 검색하면 나오잖아요. 뭐 굴 같은 것도 있고 복분자도 있고 즙 뭐 이런 별의, 별의별 즙들 이런 거 다 사서 그냥 이렇게 보이는데 놔둬요, 주방에. 그러면 알아서 그거 또 먹으면서 또 게임하고 영화 보고 이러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좀 잘 먹고 잘 쉬고 자기가 보고 싶은 영화도 다 보고 게임도 다 하고 그러면 이제 어느 날 눈이 또 반짝이죠. 그러면 또, 어, 그럼 그날은 또 이제 만나는 날이 되는 거예요. 네. <laughs> 여기까지 얘기했네, 세상에. 이거 때문에 미워하면 안 돼. 우리가 사랑하려고 결혼했는데, 어, 이 사람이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나 이것도 한번 살펴보시고, 만약에 내가 이거를 아예 못하게 되면 나는 어떻게 될까? 를 한번 또 생각을 해보세요. 그래서 이 욕구를 그냥 아예 다 내려놓고 아예 다 포기하면 자연스럽게 내가 다 포기했을 때 성사되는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. 에라이, 뭐 그럴 수도 있지, 뭐 저럴 수도 있지, 뭐 아 우리는 뭐 가족이라서 가족은 건드리는 거 아니야, 이런 <laughs> 식으로 이렇게 유머 있게 좀 넘기고 그랬을 때 오히려 또 예상치도 못한 그 그런, 네, 불끈불끈한 그런 서로에 대한 끌림이 또 있을 수도 있더라고요. 근데 핵심은 편안함인 것 같아요. 내가 이 사람을 얼마나 편안하게 해준가, 해주는가. 이 혈액순환이잖아요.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나, 이 사람이 뇌나 스트레스를 받아서 심장이나 이런 것에 기쁨이 없진 않은가, 요거를 잘 살펴보시고, 음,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, 또 하나의 팁은, 내 아들이 만약에 똑같은 문제로 며느리한테 눈치를 받고 있다라고 하면 나는 내 아들한테 과연 뭐라고 해줄까, 며느리한테 뭐라고 해주고 싶을까에 대한 답변을 한번 적어보시고 그거 따라서 또 내가 하면 좋지 않을까. 네, 핵심은 편안함입니다. 네, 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, 고민이 있으신 분들, 질문 저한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네, 댓글로 적어주시거나 네이버 김새해 공식 카페에 남겨주시면 선별해서 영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